이야기하는 다른 내용입니다. 사사 시대 초기에 있었던 일을 우리에게 알려주는데요. 두 가지 사건으로 말해줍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앞으로 배울 이 두 가지 사건이요, 참 이상합니다. 제가 전에 한번 그런 사진을 본 적이 있어요. 이렇게 청년들의 주거 환경이 안 좋다, 이제 그런 것을 보여주면서 부엌인데요. 그 부엌 싱크대 옆에 변기가 있어요. 예, 가스레인지 옆에 변기가 있는. 그런데 정말 공간이 협소하고 또 그 작은 공간에 이렇게 넣다 보니까 그런 일도 실제로 있다라고 얘기해요. 부엌이 있고 그 옆에 변기가 있고. 되게 이상하죠. 너무너무 이상하죠. 그런데 오늘 본문이 딱 그래요. 같이 할 수 없는 것들이 섞여 있습니다. 짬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본문을 보면서 사사시대의 시대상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의 마음이 이상하고요. 아, 어떻게 이렇게까지 될 수 있을까라고 싶을 정도로 느끼는 본문이 바로 이것입니다. 사사시대의 특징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성경에 여러 번 나오죠. 그 시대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 그런데 인간 왕이 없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한 번도 없었던 적은 없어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왕이 누구십니까? 이스라엘 왕이 누구시죠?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사람들 마음에 하나님이 멀어지고 멀어지고 멀어졌을 때 자아가 생기고요. 자기가 기준이 되고요. 자기가 하나님 되려고 했을 때 자기 기준에 옳은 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키고 데리고 나온 본래 목적을 다 잊어버리니까 자기가 하나님이 돼서 하나님 섬기는 여호와를 섬기는 그 신앙의 모습이 이상했다라는 거예요. 마치 부엌과 화장실이 같이 있는 것처럼 이방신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기고 같이 섬기고 섞여 있고 짬뽕이 되는 그런 이상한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잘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시대를 한마디로 요약하라고 하면은 코로나의 시대죠. 예, 코로나의 시대. 참 오래 가요. 끝날 것 같으면 또 시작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참 답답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난 후에 이 시대를 요약하라 그러면 코로나의 시대. 그런데 오늘 우리가 말씀으로 보는 사사기 시대는요, 혼합의 시대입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는 시대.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다스리지 못하고 있는 시대, 사사 시대입니다.
오늘 본문에 그래서 미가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살았던 미가라는 사람. 그런데 이 미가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보면 말씀드린 것처럼 혼합되어 있습니다. 정말 이상합니다. 미가가요, 어머니의 돈을 몰래 훔쳤습니다. 다 컸는데 어머니의 돈을 몰래 훔쳤어요. 그런데 어머니가 화가 나니까 온갖 저주를 다 퍼부었습니다. 이 내 돈을 훔쳐간 누구누구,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에게 이런 저주가 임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온갖 저주를 다 퍼부었어요. 그런데 미가가 자기가 어머니의 돈을 훔친 그 사실을 어머니한테 얘기하지 않다가 어머니가 그런 온갖 저주를 퍼부으니까 덜컥 겁이 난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한테 이실직고하죠. 어머니, 사실은 제가 어머니 돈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미가의 어머니가 이미 저주를 퍼부었기 때문에 그 저주가 자녀한테 임할까 두려운 마음에 이제부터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 은을, 아들이 훔쳐간 은을 다시 받아서 그것을 은장색에게 주어서 미가를 위해서, 저주가 임하지 않도록 미가를 위해서 특별히 우상을 주문 제작합니다. 그러면서 미가의 어머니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늘 말씀 2절인데요. 우리 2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1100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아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예, 그것도 참 이상하죠. 아들이 돈 훔쳐갔는데 이제 저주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아들이니까 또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훈계나 징계의 모습은 전혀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하고 또 그 저주가 임할까 은장색에게 그 은을 주어서 가정의 우상을 만듭니다. 예, 여러분, 우상을 하나님이 미워하시죠. 너무너무 싫어하는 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1계명과 2계명을 직접적으로 다 어기는 것이 돼요. 1계명이 뭐죠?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그런데 우상을 신으로 뒀잖아요. 또 두 번째 계명도 너는 너를 위해 우상을 만들지 말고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이든지 무엇이든지 그 형상을 만들지 말라. 조각하지 말라. 그리고 그것에게 절하지 말고 그것을 섬기지 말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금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말씀 율법 온데간데 없고요. 우상을 만들고 그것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린다라고 말합니다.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려서 우상을 만들어 버리죠. 그러니까 잘못된 신앙이에요. 기준이 아예 잘못됐습니다.
비교하자면 그 은을 어떻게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보신탕을 못 먹는 사람이 있어요? 너무너무 싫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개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그런데 그 사람에게 맛있게 보신탕 요리를 해서 이것 좀 드세요라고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말이 안 되죠. 하나님 우상을 너무너무 미워하시고 너무너무 싫어하시는데 그 은을 들여서 여호와께 거룩히 구별해서 드리고 그것으로 우상을 만드는 것, 잘못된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닙니다. 미가의 가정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안중에도 없어요. 자기 방식으로, 자기 방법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 그것이 사사시대 사람들 특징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6절인데요. 사사기 여러 번 나오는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미가의 집이 사사시대 자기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는 그 사람들의 단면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죠. 아니, 사사시대 사람들은 왜 그런 걸까? 왜 우상을 만들면서 그것을 여호와께 거룩히 구별해 드린다라고 말하는 걸까? 왜 이토록 신앙생활이 엉망진창이 된 것일까? 그들에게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습니다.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었어요. 마치 호세아 선지자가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한다라고 탄식할 만큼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율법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레위인들이 제 역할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레위인들이 48개의 성읍으로 흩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쳐야 하는데 그 역할을 잘 못했어요. 그렇다고 그것이 온전히 레위인의 책임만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레위인은 땅을 분배받지 못했습니다. 기업이 없었어요. 그래서 레위인의 생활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책임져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도 그것을 등한히 여겼어요. 이 본문에 그것이 잘 나옵니다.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았고 그 율법의 책임자가 되어서 그것을 흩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율법이 저들의 삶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을 다스리는 왕이 되어서 그들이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도록 잘 격려하고 도와야 할 레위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활을 책임지지 않았고, 그래서 레위인들은 그들에게 온전한 말씀을 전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양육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악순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레위인을 등한시 여기고, 레위인은 그래서 떠돌이 생활을 해요. 오늘 본문에도 그 모습이 잘 나오는데요. 7절 8절에 보면 우리 7절 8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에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서 거류하였더라.
그 사람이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 성읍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 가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매. 이거예요. 이 레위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가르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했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떠돌이처럼 있을 곳을 찾아서 헤맸습니다. 그러다가 뜻하지 않게 이 미가의 집에 이른 거예요. 그러니까 미가의 집은 또 막 개인의 우상 신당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레위인은요, 성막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공적인 일을 하고 대표적인 일을 하고 이 이스라엘 지파 전체를 섬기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을 미가가 돈이 있다고 개인 제사장을 삼아버려요. 그리고 우상의 신당에서 에봇과 드라빔 같은 그런 우상의 도구들을 만들고 그것들을 섬기는 일을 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6절 말씀이 딱 맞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거예요. 말씀이 없어요. 기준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없어요. 자기 방식대로 행하는 거예요. 자기 방식대로 이방의 우상과 섞여서 하나님을 섬기는 이상한 모습이 됩니다. 그러면서도 이 사람들 마음에 무엇이 있냐면, 아, 내가 이렇게 하나님 섬겼으니 이제 하나님이 나에게, 여호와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이게 완전히 자기 나름대로의 신앙이죠. 근거가 없는 신앙입니다. 오늘 말씀 12절 13절에도 보면 미가가요, 레위인을 내 가정의 제사장으로 세웠으니 이제부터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이렇게 복을 기대합니다. 우리 12절 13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미가가 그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하매 그 청년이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 집에 있었더라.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여러분, 이렇게 행하는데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습니까? 하나님 복을 주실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없죠. 자기 방법대로. 그러니까 말씀이 없고 계시가 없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다스림이 없을 때 사람들이 이렇게나 이상하게 간다는 거예요. 부엌과 화장실을 같이 둔다는 거예요. 말씀이 희귀한 시대는요, 사람들이 자기 좋은 대로 해석을 해버립니다. 여러분, 그 신대륙에서 이 사람들이 막 노예를 거느리고 또 막 흑인들을 사냥하고 그랬을 때는 흑인 사냥을 나가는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나갔다 그래요. 하나님 오늘도 은혜 부어주셔서 오늘도 흑인 많이 잡아오게 해주세요. 이 잘못된 기도죠. 엉터리 같은 기도입니다. 자기가 세지고 말씀이 약해지고. 그런데 바로 사사시대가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없는 일을 하면서도 오히려 하나님께 복받기를 원하는 것.
이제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안에 없었고요. 배워본 적이 없었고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할지를 몰랐기 때문에 이렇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시대가 바로 사사기 시대였습니다. 레위인도요, 그를 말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자기에게 유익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자기에게 급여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말씀으로 제대로 가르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지고 모든 것이 잘못된 시대가 다 꼬여있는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죠. 이렇게 이상하게 행동하면서도 그것이 하나님을 섬긴다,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 내게 복 주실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살아갔던 사사시대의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가 깨닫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깨닫는 게 무엇입니까? 말씀을 잘 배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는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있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말씀을 잘 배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방법이고 하나님께 복받는 방법인지 하나님 기뻐하시는 방법인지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끊임없이 배워야 해요. 호세아 선지자는 내 백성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열심히 우리는 말씀을 배워야죠. 바울이 베레아에서 전도했을 때 베레아 사람들은 흡수력이 좋은 사람들이었어요. 마음이 너그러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좋은 점이 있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자기들이 배웠던 그 말씀이 그런가 하여 말씀을 상고했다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말씀을 상고해야 합니다. 그래야 이단이 안 넘어가요. 이단이 안 넘어가요. 이상한 사람이 와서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신기한 말씀을 내가 너에게 해석해 주겠다고 하면은 말씀의 기준이 없으면, 제대로 배우지 않았으면 홀랑 넘어가고 마는 거죠. 뭔가 신기해 보이거든요. 말씀에 우리는 굳건히 서 있어야 합니다. 내 모든 삶의 행동이 나오는 지침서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내가 겪고 있는 모든 어려움에 대한 해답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말씀을 열심히 읽어야 하고요, 들어야 하고요, 공부하고 배워야 합니다. 베레아 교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정말로 그런가요? 질문을 가지고 의문을 가지고 말씀을 살펴야 합니다. 성도는 덮어놓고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말씀을, 여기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펼쳐놓고 믿는 사람이에요. 펼쳐놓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복받은 사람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귀한 인생을 살았던 그 사람들, 말씀을 펼쳐놓고 믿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다라는 것입니다.
모르고 믿으면 자기가 기준이 돼버려요. 아이, 뭐 이렇게 해도 되겠지. 예. 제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아는 어떤 학생부장 선생님이 아이들 바지 색깔은 엄격히 규제한대요. 왜냐하면 조금씩 봐주다 보면은요, 그분이 좀 과장해서 표현한 건데 빨간 바지를 입고 다닌다는 거예요. 빨간 바지. 예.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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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보하다 보면 기준이 무너지고 다른 것의 기준, 다른 것의 기준이 하다 보니까 원래 기준하고는 전혀 다른 색깔로 입고 다닌다는 거죠. 오늘 우리의 신앙도 그렇습니다. 신앙은요, 원본에서 나와야 돼요. 여러분, 그 원본이 무엇입니까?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요, 오래전에도 변함이 없고요, 오랜 시간이 지난 오늘에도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씀의 신앙은 다른 사람들에게 고정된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 변하는 내 마음에 고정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고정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에서 나온 신앙이 바른 신앙이고요, 하나님이 인정하는 신앙이죠. 이것이 없었던 레위인들은 제대로 가르치지 못했고, 자기들에게 말씀을 잘 가르쳐야 레위인들을 등한시 여기고 그들에 대해서 책임도 지지 못했던, 그래서 그 사회 전체가 지금처럼 코로나처럼 엉망진창이 되었던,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이 사사시대를 보면서 우리가 반면교사를 삼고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들어야 합니다. 시편 119편 5절 말씀이죠. 우리가 새벽마다 보는 이 매일 성경의 주제와 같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고 길의 빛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나아가야죠. 그것이 기준입니다. 나는 좀 힘들어도 그건 내가 힘들 뿐이에요. 내가 힘들다고, 내가 지키기 좀 어렵다고 그것을 내 방식대로 바꾸면 안 됩니다. 저는 동성애가 그래서 속상해요. 뭐 그런 성향이 있는 사람 있죠. 아, 성향이 있다고 그대로 행하면 그게 죄가 아닌가요? 뭐 도둑질의 성향이 있다고 그대로 행하면 그걸 인정해 줘야 됩니까? 폭언의 성향이 있다고 기질이 급하고 그렇다고 그대로 행한다고 그게 죄가 아닌 게 되나요? 그렇지 않죠. 성경은 분명히 죄라고 얘기합니다. 그럴 사람을 긍휼히 여기긴 해야 하지만 그렇다고 그게 죄가 아니라고 우기면 안 되죠. 하나님 말씀은 정확무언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사랑해야 되죠. 저는 말씀을 보면서 무디가 생각났습니다. 무디가 D.L. 무디, 정말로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한 전도자죠. 그런데 그는 무엇보다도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했어요. 그의 모든 성품과 또 사람들을 대하는 것, 또 그가 행하는 모든 사역은 성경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삶의 중심이었고 사역의 중심이었어요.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무디의 성경에 보면은 T, P라는 이니셜이 가득하다 그래요. T, P, T, try. 말씀대로 try 했더니 P, proof, 실행되었더라. 네, 하나님의 말씀을 지식으로만 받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머리에서 가슴까지 내려오고 또 가슴에서 삶까지 실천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감동되고 받고 내 삶 가운데 실천하고, 야, 실천했더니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더라. 그래서 무디는요, 이런 자신이 경험했던 것을 모든 사람들이 경험하기를 원해서 또 사랑하는 손녀 아이린에게 첫 선물로 성경을 보냅니다. 이렇게 메모에 적었다고 해요. 지난 40년 동안 성경은 이 세상에서 내게 최고로 소중한 것이었다. 나의 첫 손녀 아이린 무디에게 첫 선물로 성경을 한 권을 보낸다. 이 성경이 너의 인생의 항로 가운데 가장 가까운 친구가 되길 바란다. 할아버지 D.L. 무디가. 여러분, 성경이 오늘 우리들 삶 가운데 가장 소중한 선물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내 삶에 겪고 있는 모든 어려운 문제에 대한 해답, 축복의 통로, 그것이 말씀이고요. 그 말씀이 나를 다스릴 때 우리가 하나님 인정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신앙생활, 하나님 원하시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 속에서 성도의 삶을 발견하고 기준을 발견하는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함께 하나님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사사기에는 말씀이 없고 그 말씀이 희귀해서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